1956년 4월 24일자 거리 문자를 보겠습니다. 이 그림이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 뭐를 그려놓고 이렇게 쓰셨나. 그런데 다섯 강의 책이 나오면서 영경반에서 강의한 거가 54쪽, 55쪽의 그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 강의한 내용이 나옵니다. 다섯 강의 54쪽, 55쪽에. 예. 그전에 이거 뭐를 그렸나, 태극을 그리셨나, 아니면 이게 8개의 어떤 사상을 그리셨나, 그렇지 않으면 십자가에 네모를 해놓고 하셨나, 이렇게 생각해도 저렇게 잘 안 됐는데, 자세히 보면 그름 무르니, 그림 미루니를 합성한 거리 문자예요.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기역자예요. 이것이 기역자. 리을이에요. 예, 름, 이게 네모하면 미음하면 그름이야. 그름. 미, 이걸 네모야. 이렇게 이거를 하면 미, 미, 리을, 른, 그 니은을 하면, 예, 니은을 하면 그름, 물은 이가 돼요. 이거 동그라미라고 생각하고 이거 이렇게 하면 그름 물은이라가 되고, 또 이쪽으로 가로로 읽으면 그림, 그자잖아요. 리을하고 이, 미음, 그림, 미른이, 미, 미, 미음에다 이렇게 미, 른, 리을에다가 이렇게 른, 이 하면 마찬가지로 동그라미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그름, 그림 미르니, 그름 무르니 두 글자가 나와요. 하여튼 그림 문자 가지고 이렇게 또 놀이하셨어요. 이렇게까지 하셔야 할 정도로 이런 우리 훈민정음을 가지고 이렇게 글자 놀이를 하셨다. 그러니까 그름 무르니, 그름을 무른다. 이게 이렇게 하면 그름 무르니가 돼요.
그리워하면서 믿어오르니, 그리워하면서 밀어오르니.
그름.
그러니까 이거는 신앙심이고, 이거는 무신론이라. 그름을 잘못됐다가 물으니, 그름을 무신론. 이거는 그리워하면서 믿어 밀어 오르니죠. 미르니 그러니까 믿음이죠. 예. 이렇게 하면 이 그림 물자 비밀도 이제 풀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남직한 이승. 내가 난직한 이 세상. 한번 읽어볼까요? 몸성이 남주기로 만배희 쳇말기로 바탈조이 늘 사리는 죽기놈의 말기까지 늘살이 하늘살이란 한월살림 나남직 이렇게 쓰시고, 우리가 잘 아는 몸성이 만배이 바탈조이
<laughs>
몸성이 주기 만배이 말기 바탈조이 살이 죽기 말기 살리 이렇게 또 같은 말도 이렇게 하나 기역자를 더 넣으면 말기, 죽기, 살리 이런 말이 또 되잖아요. 지금 이거 하면 이제 분명하지 않으니까 우리 김흥호 선생님이 풀이한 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고쳐놓은 거를, 윤문한 걸. 몸성이 여기 나남직한 이승 같이 읽어볼까요? 몸성이 남주기로 만배이 쳇말기로 바탈조이 늘살이는 이놈의 말기까지
남주기로 만비 쳇말기로 바탈조이 살이는 죽기놈의 말기까지
늘살이 하늘살이란 한얼 살림 나남직.
하늘살이란
나남직.
예, 얼 살림이죠. 근데 한, 얼 살림은 무지개 큰, 한이라는 큰이라는 뜻이죠. 한얼 살림 나남직. 이것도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알 수 있는데 이것도 잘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예, 김흥호 선생님은 인간은 독립하면 하늘을 그리워하고 추리하고 생각하고 미루어 미루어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 인생이 쓰러지면 그림이 되고 잘못이 되고 무른이가 된다. 이쪽 무른이죠.
음.
연약한 인생이 되어 가장 비참한 존재가 된다. 땅에 누우면 그림이 되고 땅에서 일어서면 그림이 된다.
그리워하는 하느님의 아들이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이게 기가 막히게 해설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김웅호 선생님 늘 다성님의 말씀을 영경방, YMCA 영경방에서 들었기 때문에 그걸 기억해서 이렇게 또 정리를 하신 거예요. 건강한 몸을 가지고 밑으로 가면 남을 미워하는 진이 되지 말고 남을 사랑하는 남에게 줄 수 있는 인생이 된다. 마음은 욕심을 버리고 탐을 버리고 다 같이 나눠 먹는 인생이 된다.
음.
남녀는 바탈성을 조심하여 치정에 빠지지 말고 정을 간직하여 사리를 만들고 정신을 깨워 늘 사는 영원한 생명이 되어 참 말씀을 생산하여 죽음을 넘어서 이 세상을 밝히는 깨끗한 샘물이 된다. 영원한 정신의 생명이란 하늘나라의 말씀으로 사는 생명으로서 하늘 정신을 살려내고 나보다 남을 더 사랑하는 어른스러운 내가 되어 남을 도와줄 때만 나에게 여유가 있고 내가 진짜로 나다워진다. 소화가 무아가 되고 대화가 되어야 내가 내가 되고 여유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이 세상을 여유 있게 살아갈 때에 나는 이 세상을 초월해서 이 세상을 나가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다. 이것이 영원한 생명이다. 나는 이승을 나가야 나갈 수 있어야 나다. 나남직이죠. 우리 미국을 볼 때 어마어마한 이 자본, 그다음에 군사력, 무력 가지고 세계를 지배하잖아요. 그 세계를 지배하고 하여튼 미국을 이길 나라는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완전히 지금 미국이 우스운 거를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강하고 세계를 지도하고 이끌어 나가는 나라인데도 이렇게 한순간에 아주 우스운 나라구나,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작아요. 우리 한국은 작은데 우리 정신이 깨어나고 이런 영원한 생명을 가지는 얼이 깨어나서 의식 수준이 높아지니까 한국이 세계를 K 뭐 K 문화, K 영성, K 노래 뭐 이렇게 해서 세계를 리드해 나가잖아요. 우리는 작지만은 의식이 깨어나니까 앞으로 세계를 리드해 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한 지도자가 리드해 가는 것이 아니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깨어난 영, 깨어난 얼들이 이렇게 함께 더불어서 깨어있는 영, 얼들이 세상을 이끌어가리라 저는 봅니다. 지금 우리 새벽에 모인 이 얼들, 언님들이 이렇게 의식 수준이 높아가면 봅니다. 바로 그런 차원에서 몸성이 만백희,
만비희.
만비, 예. 이것도 못하죠. 바탈조이. 아, 이것만 제대로 하면 우리 의식이 엄청 높아져요, 사실. 그리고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남을 배려하고 남을 섬기는 마음, 남을 사랑하는 마음이 세상을 한 단계 높이는 그 의식이 높아져서 이런 삶으로 나아갈 때 우리 세상이 달라지고 세계를 이끌어갈, 그것이 진정한 K spirituality, K 영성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건 누가 이걸 대체할 수 있죠? 저는 당연히 다섯 영성이 이거를 대체해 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몸성이 주기, 몸비 말기, 바탈조의 사리, 죽기, 말기, 살리. 여기서 더 좀 보겠습니다. 몸성이 건강. 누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이거 우리 데레사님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육체를 가지고 남을 도와주고 주고 주다가 죽기까지 남을 돕는 것이 죽음이다. 마음은 욕심을 비우고 깨끗하고 맑게 하고 맑게 하여 아무것도 없는 무가 되는 것이 맑기다. 말고 말고 없어지고 없어져서 맑고 깨끗하게 무가 되는 것이 맑기다. 바탈은 성은 풀어놓지 말고 조이고 조여 정이 되고 고리를 지켜 정이 되고 기가 되고 신이 되어 사리가 되고 생명이 되고 말씀이 되고 고백이 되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샘이 된다. 탐진치를 극복한다. 탐욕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고 맑혀 무가 되고 징예를 버리고 몸이 건강하여 남을 도와주고 죽기까지 도와주고 치정을 버리고 정신을 통일하여 인의예지 바타를 살리고 문화를 생산하여 진선미성의 인격을 완성하여 말씀으로 영원히 살아간다. 몸은 죽고 마음은 없고 정신은 말씀이 되어 영원히 살아간다.
고맙습니다. 아, 이 의식을 봐요. 이거 얼마나 의식을 고양시키는 말씀이에요. 예? 아, 이 세상을 이렇게 정기신까지 이렇게 우리가 수행을 하면 이 세상의 의식이 하늘 끝 위에까지, 예, 끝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나는 이 정신이 세상을 이끌어가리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바로 그거를 만들어가고 또 같이 해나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몸성이, 우리가 읽어준 거 잘 보면 몸성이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남을 도와주고 죽어 죽다가 죽기까지 남는 돕는 것이 죽음이다. 마음은 욕심을 비우고 깨끗하게 맑게 하고 맑게 하여 아무것도 무가 되는 것이 맑기다.
말기,
지금 우리가 이거 해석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또 풀어주니까 다 이해가 되잖아요.
말기, 죽기.
예? 이 그림 문자도 이해가 됐고 이제 맑기, 또 살기, 또 죽기까지 죽음, 그 바탈은 성을 풀어놓지 말고 조이고 조여 정이 되고 고디를 지켜 정이 되고 기가 되고 신이 된다.
음.
정기신.
<laughs> 그러네.
예, 이 의식까지 다 포함된 그림 문자라는 거를 우리가 오늘 보면 아주 다 푼 것 같아요. 비밀 문서를 우리가 푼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우리 정신을 정말 고양해서 인의예지, 바타를 살고, 그리고 진선미, 정말 마음의 짐성미, 우리 얼굴만 예쁜 애모, 지금 애모를 많이 따지는 세상이 미가 하나의 아름다움이 무기가 된 세상이 됐는데 그 애면이 아니라 내면의 진선미, 진선미 성을 우리가 해보게 한다.